<laughs> 누구한테 물어본 거야? 우리한테 물어본 거야?
안 하려고?
아, 혼잣말? <laughs> 혼잣말 되게 큰.
웬일로 혼잣말을 존댓말로 했냐?
뭔가
저희가 얼마나 즉흥적인 줄 알겠죠, 지금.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형 음악, 형 진호 형 그거 해주세요. 음악 주세요. 약간 그 애기 버전으로 해주세요.
그거요? Sun My Way 그거요?
아니요, 그 음악 주세요 이거 귀엽게
그 뭐야?
주세요.
아, 갑자기?
야, 지금 살짝 막아 떠가지고 우리 진호 형 잠깐 내보내볼게요.
<laughs> 막았어가지고. 진호의 카드! 음악 주세요 해봐.
주세요.
더 귀엽게.
주세요.
아, 귀여워 죽어버릴 만큼.
주세요.
예쁘게.
주세요.
멋있게.
주세요. 야.
음악 좀 주세요.
<laughs> 음악 좀.
좀 주세요. 간절하게 주세요.
간절히 음악 좀. 예. 준비됐습니다.
네, 갑시다.
간절히 숨쉬고파 올라가려 애써도 이미 커다란 파도가 고래를 삼켰어. 그 압박 속에 내 수없이 말을 아꼈어. 아파도 어쩔 수 없었던 말들.
여기 맞아?
그래도 내가 있었기에 괜찮았어 baby. 네가 또 나를 일으켰어. 시간의 틈 사이로 내 맘 전할 수 있다면 너와 I wonder without you, my baby. 난 다시 만나 꽉 안아줄 수 있다.
뻘쭘한데?
너도 나를 찾는다면 이 거친 길을 달려 저 높은 파도 넘어 I'm on my way to find you. 믿어줘 다시 일어날게. 날 잡아줘 주저앉지 않게.
뭐하냐?
상처가 멀지 않아도
<laughs> 뭐하는 거야?
프리스타일 해줘, 프리스타일. 프리스타일 해줘.
놀아줄게 놀지 않게. Even if I
하자.
그러니까 넌 나를 두고 어딜 가려 하지마. 매일 내 곁에 남아 가시밭을 건다 하지마. 그 험한 길 비집고 넌 괜찮으련지. 다치지만 넌 고결한 하나뿐인 빛.
현실의 아픔이 나를 일으키는 사이 지금 내 마음에 후회밖에 없어. 네가 없어서 울고 싶어서 마음은 더더 상처만 커져가 쓰러져도 다시
네가 또 날 일으켰어. 달라진 시간 틈 사이로 내 맘 전할 수 있다면 너와 Nothing without you my baby. 널 다시 만나 꽉 안아줄 수 있다면 oh I, oh I, oh I. 네가 웃을 수 있다면 oh I, oh I, oh I. 어디든 어디든 이 거친 길 달려 저 높은 파도 넘어 I'm on my way to find you. 믿어줘 다시 일어날게. 날 잡아줘 주저앉지 않게. 상처가 나지 않아도 난 너에게 갈게. I'm on my way to find you, yeah. 꽉 안아줄게 너 울지 않게. Even if I'm on the road.
기울어진 이 밤에
늘 다시 돌아오진 않겠지.
지금 이대로 멈추지 않는다면
저 끝에서 만날 수
지나간 시간을 되돌아나 후회해도 지금은 두 배로 더 빛나는 눈에 분주해. 조바심에 지쳐도 독한 말이 들이켜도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다 너잖아. It was you.
지금껏 그래왔듯이 널 놓치지 않고 I'm on my way to find you. 믿어줘 다시 일어날게. 날 잡아줘 주저앉지 않게. 보란 듯이 네 옆에서 나 웃어보일게. 세상이 끝날 때까지 꽉 안아줄게 너 울지 않게. Even if I'm on the road.